어? 찐무가 터지면 네 목숨이 위험할 텐데? 지금이릿! 어, 얘 뭐야? 아니, 이렇게 셌어? 지금이릿! 흐차! 오케이. 아, 이거 한번 봅시다. 어제 못 봐가지고. 나중에는 기에나 님도 대사가 있겠죠? 저는 그런 신들의 전쟁이 스토리로 나올 때까지 진짜 너무 기대 중입니다, 지금. 언젠가는 나올 것 같아요. 언젠가.
모두 버텨라.
뭔가 인류 최후의 전선 느낌? 딱 여기가. 칼스 나와서 좀 웃겼었어. 이 사람 의리 넘친다니까요, 진짜. 칼바서스. 나는 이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지켜줄게.
위급하다. 이걸. 음. 아, 옷 잘 어울린다.
가라, 나의 알려.
와, 씨.
이건 신의 힘.
이게 왜 대단하냐면 전 해역이야, 전 해역.
여신의 성물을 찾으셨군요.
한번 발동돼서 전 해역을 정화시키는 거야. 그게 엄청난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이걸 쿠르잔으로 밀어버려가지고 좀 당황했어. <laughs> 그럼 걔네는 어떡하라고. <laughs> 뭐 이런 느낌 살짝. 왜 여기로 밀었을까? 저기서 발생돼서 그 범위를 축소시키다 보니까 저기로 간 건가? 왜냐면 카제로스의 도끼니까. 발생지로 밀어내서 그런 건가? 아, 재밌다. 저의 이제 숨겨져 있던 비프로스트가 올 겁니다. 왔다.
다행히 바로 만날 수 있었네요.
나의 비프로스트. 뭐 아만도 궁금한데, 아만의 과거가 나왔지만 그게 유년기라고 해야 되나? 아만의 탄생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잖아.
안쪽에 뭐 가시죠.
그 부분이 좀 궁금해서. 저 친구가, 아, 이거 스폰가? 혹시나 모르는 분 계시면 잠깐만 소리 낮춰봐요. 듣고 싶지 않은 분들은. 됐지? 자, 아만이 로스트 아크잖아요. 로스트 아크라서 탄생하게 된 건지, 탄생하고 나서 로스트 아크로 지정이 된 건지 그게 너무 궁금해. 탄생의 힘이 강하잖아요, 아크라는 존재 자체가. 그래서 인간의 형태로 잉태된 것 같은데, 그럼 얘가 감정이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정말 사람이니까. 루테란이 가져온 물건이 아닐 수도 있다고. 어, 미안해. 나, 나 더 이상 내가 스포, 내가, 내가 스포 당한다. 멈춰줘. 데런인 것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데런으로 확정이 됐으면 종족이 다른 두 남녀가 어, 사랑을 해서 아만이 나온 거잖아요.
세상 트리션
그러니까 데런이지. 아니면 지금까지의 데런에 대한 이해가 다 무너져야 돼.
기회.
왜냐면 얘를 데런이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 심지어 좀 전에 렌도 얘 보자마자 너도 데런이구나 라고 했잖아.
육.
그럼 얘가 데런은 맞는데 무조건 제삼의 종족이 아니니까. 정확히 어떤 형태로 아크가 된 건가? 그 힘을 쓰고 나서 휴식 시간이 지나고 아만이라는 형태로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그냥 살아 있었던 거야.
당신들의
어떠한 형태로. 모험가가 등장함에 따라서 아만이라는 형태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고. 모르겠어. 언젠간 나오겠지. 이런 뇌피셜 굴리는 것도 좋아. 재밌잖아. 근데 이제 하나 조심스러운 거는 그런 거지. 여러분들이 이제 저보다는 더 많은 걸 아실 거니까. 아, 그 피셜은 나왔어요. 일 부가 지금 현재고 이 부가 과거, 그리고 삼 부가 미래. 아, 데런이 악마와 인간으로 인한 잉태되는 형태가 아니라 붉은 달로 인해서 발생되는 형태로 감염되는 느낌인 건가, 그러면? 데런이라는 형태가? 아, 앞으로 삼십 년 이상이요? 아씨, 오래 살아야겠네. 명확한 썰은 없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정보도 저한테는 굉장히 귀중하네요. 응, 막을 거야. 아, 맞아. 스페이스바 있다 했다. 맞아, 맞아. 저도 몰랐어요. 어제 알려주셔가지고. 지금이릿! 예, 저는 레이드 도는 그 세팅으로 카던 돌아요. 숙련도가 개차반이라서 그렇게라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카던 세팅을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면 어느 시점까지 버티면, 아, 근데 붉은 달이 소멸되면 하나가 된다 했잖아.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가. 우리가 불리한 시간 싸움이었네, 애초에. 예언자 너무 궁금합니다. 사람 뭘까? 강선이 형인가? 예언자가 내린 예언은 무조건 일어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가끔 로딩창 아래에 팁 뜨잖아요. 게임 팁. 거기에 써 있었어. 붉은 달이 사라짐에 따라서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가 연결된다는 건 확정이에요. 미래 언젠가에. 즐거운 상상하는 이 자체도 즐겁지만 진실을 언젠가 마주하게 되는 그 순간도 즐거울 거라서. 저는 RPG를 많이 안 해봤지만 로아가 확실히 스토리 흡입력이 있어요. 네. 프롤로그의 사제는 카마인이다. 실눈캐는 카마인 맞아요. 그거 나오잖아, 장면에서. 아브렐슈드가 모티브가 보라색이니까. 파란색은 카멘이고 초록색이 어? 빨파초 흰검이면 어, 그만 생각하겠습니다. 머리 아프다. 스토리나 밀겠습니다. 모코코 질 차이가 있다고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그냥 사람 자체가 좀 이렇게 파고드는 걸 좋아해서 좀 그럴 수도 있어요. 다, 다 모코코죠. 트로켈도 큐브 안에 있는 느낌이고, 아브렐슈드가 그러면 팔, 아, 죄송합니다. 아, 이래서 생각하기를 멈춰야 된다니까. 아, 진짜 있어요? 그런 설이 있어요? 아, 난 뭐 때문에 그 생각을 했냐면, 큐브라는 게 이거랑 다른 종족이 있다고 했거든요. 에브니족이랑 다른 종족이 있다 그랬는데, 뭔가 아브렐슈드의 큐브가 나오잖아, 삼 관에서. 그래서 나는 큐브와 연관돼 있는 캐릭터일 가능성이 높겠다 어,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저 얘기가 나온 거야. 모르페 일 관도 큐브가 있으니까라고. 그러면 아브렐슈드도 할족일 수도 있지 않나라는 느낌. 큐브는 할족과 관련돼 있으니까. 붉은 달의 재료다. 그러면 그 큐브라는 게 아크의 가치를 가질 수도 있었다라는 거네. 그만큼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네. 그러면 더더욱 할족의 유산일 수도 있어요. 할족은 대단한 종족이었으니까. 고대종이라고 해야 되나? 아, 저는 반대예요. 알고 싶은데 직접 경험해서 알고 싶다라는 케이스예요, 저는. 그래서 영상 같은 걸 안 찾아봐.
그래서 저하고 대화하던 분들이 많이 당황스러워요. 힘들어하고. 내 고집은 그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아브렐슈드가 로엔델을 싫어하는 이유라. 그냥 아제나하고 포지션이 겹쳐서 그런 게 아닐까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나도 그래서 말을 함부로 안 하잖아. 스포일 수도 있어서. 예. 라제니스, 할, 실린 이렇게 강한 종족이라 안 했어요? 과거에? 힘이라고 해야 되나? 능력의 형태가 다르지만 셋 다 강력한 종족들이다라고 했. 근데 사슬전쟁은 카제로스와의 있었던 전면전이고 포튼쿨은 카제로스는 아니지 않아요? 종족전쟁 아니야? 할이 가장 강력한 능력을 가진 종족이라 했었어요. 가장 강력한. 전투에 관해서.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벌어지면 할족을 이길 수가 없는 거지. 그 와중에 이제 아크 힘까지 썼으니. 이거 내가 볼 때 정말 강선희 형님이 책으로 써가지고 이걸 내줬어. 그걸 읽어도 머리 아플 것 같지 않아? 왠지? 그걸 읽어도 머리 아플 것 같지 않아? 다 정리된 무언가를 읽어도. 근데 지금 정리된 거 없이 그냥 머리 굴려가면서 듣고 막 대화하고 이러니까 더 머리가 아프지. 아마 언젠가는 나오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세기의 명작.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에요. 루테란이 모험가일 수도 있지 않아? 선대 모험가? 나는 그 생각을 자꾸 가지고 있어. 우리 같은. 그리고 추가로 장난삼아 이건 더 덧붙였던 건데, 루테란이 왜 봉인을 선택했냐? 그때 당시에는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이 카제로스를 잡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 모험가가 베타 서비스를 즐기고 있어서 봉인을 한 거야. 나중에 업데이트 되고.
네페르는
나는 좀 그런 생각을 했어. 루테란이 이제 예, 선대 이제 모험가였다. 스토리 밀면서 했던 영상 중에 그 얘기가 있어. 현 시점 모험가라고. 내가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보면서 내가 그 얘기를 해. 현 시점 모험가라는 얘기를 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따로 있긴 한데 라고 하면서 아무도 모르니까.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결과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뇌피셜 말하면서 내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 하면서 툭탁툭탁 하고 정답에 가까운 길로 가고 이런 게 그 형태도 즐거움의 하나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오, 소름 끼쳤어. 그러면 다 밝혀지는 거야. 우리가 궁금한 과거가 왜 봉인을 했으며 유저의 이름을 어떻게 불렀으며 그것도 있어. 얘랑 나랑 하던 게 공명이잖아요. 아만이랑 나랑 하는 게. 근데 루테란도 나랑 공명을 하는 거야. 혹은 루테란이 로스트아크와 공명을 했기 때문에 나와 이어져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시간대를 넘어서서. 그래서 그 존재를 느낄 수 있었던 거지. 너무 어렵다. 씨. 아무래도 한국에서 콘솔은 조금 어려우니까요. 아마 일본 로스트아크가 흥행을 했더라면 콘솔이 개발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해외 유저들은 콘솔 좋아하니까. 내가 그때 그 얘기도 했었는데 카제로스 이후에 더 큰 악이 와, 더 큰 재앙이 와, 이 세계관을 흔들 수 있는 그걸 막아내려면 힘이 모자른 거야. 그래서 루페온은 지금 휴식을 하고 있는 거고, 그때를 대비해서 그 재앙을 베어내기 위한 검이 나야, 모험가. 근데 루테란이 거기서 카제로스를 보내버렸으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사라지는 거야. 먼 미래에 제대로 된 검을 벼려내기 위해서 카제로스를 봉인해 둔 거예요. 나라는 모험가를 키워내기 위해서. 이게 저는 좀 신빙성 있지 않나라는. 지금 피셜과 비슷하다고요? 제가 말한 거요? 오. 난 이그하람이라 생각하진 않았어. 그냥 더 큰 재앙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오, 그렇군. 재밌네. 어, 이거 유튜브로 써도 되겠는데? 쓰고 나서 이제 댓글로 존나 처맞겠지, 이제. 이 모코코 새끼야 이러면서. 네가 그따구로 생각하니까 모코코인 거야 이러면서. 왜? 이러고. 나 유튜브 안 할 거야 이러고 접고. 아니, 근데 뇌피셜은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이그하람이라는 지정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얘기하던 신들의 전쟁이라 얘기를 했잖아요. 쉽게. 신들의 전쟁이라고 얘기했던 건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유추할 수 있었던 거고, 신계열 피해량 증가 이거. 이걸 최근에 또 봐버렸잖아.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다 다 된 거지. 그리고 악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 여러분 생각해봐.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있을 수밖에 없어.